돌의 활로란 돌이 살아가는 길을 말합니다. 활로는 선을 따라 형성됩니다.
고기가 안 먹어진다. 아유.
흙의 활로는 A, B, C, D 네 곳이 됩니다.
엄마, 그 백화점에서 산 것도 시커멓네. 흰자비가 우리 거랑 똑같네.
위치는 흙돌과 선이 직접 연결되어 있지 않으므로 흙의
보니까.
뭐해?
활로가 아닙니다.
엄마 밥 먹어.
그렇구나.
밥 줄까?
흙 두 점의 활로는 A, B,
아니.
배고픈데? 이거는 김밥 싸줄까?
C, D, E, F 모두 여섯 곳이 됩니다.
난 몰랐는데 김서방이 와서 보더니 아유 백화점에서 산 것처럼 진짜 그거랑 똑같네 그거.
위치는 돌과 선이 직접 연결되어 있지 않으므로 흙의 활로가
십사만 얼마 줬다며 그거. 우리는 팔만 얼마 줬어.
있어요?
아닙니다.
응?
압력솥이 그렇게 비싸요?
어, 비싸.
활로는 놓여진 돌의 개수 및 위치에 따라 달라집니다.
배 줄까, 배?
반값이네, 반값.
돌의 개수가 많으면 활로가 늘어납니다.
너희는 뭐 쓰냐? 전기 썼어?
활로가 모두 막히면 돌은 잡히고 잡힌 돌은 늘어냅니다. 연습 문제 일.
그래도 밥이 안 될 때가 있어요.
흙의 활로를 모두 막아보세요.
음, 신기하지 않니?
나도 할래.
그래도 꼬두밥이 될 때가 있고 물을 너무 든다고 했을 때.
나도 하고야.
음.
나도 하고 싶었단 말이야.
이게 마트산인데도 그렇더라니.
음.
응. 희한해.
칭, 칭.
자, 그럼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까요?
우리가 뭔가 잘못했어. 기계는 잘못을 별로 안 돼.
이번엔 나.
연습 문제 이.
우리가 문제지.
흙의 활로를 모두 막아보세요.
이번엔 나.
음. 너 먹기 싫어?
이번엔 나.
연습 문제 삼. 흙의 활로를 모두 막아보세요.
이번엔 나.
저것도 먹어야 되잖아.
요거는 다 하지 마, 지금 동영상 찍고 있어.
양장피.
저번엔 나.
자, 그럼 다음 문제.
다음에도 나.
아버지는
줄까?
연습 문제 사.
응.
흙의 활로를 모두 막아보세요.
왜?
음.
어, 밥 줄까?
아, 이 음식 먹고 다음 음식이 너, 너 그거 먹고 싶.
다음 문제.
다른 음식이 이게 고기인데 고기 줘?
연습 문제 오. 흙의 활로를 모두 막아보세요.
아니, 아니, 엄마, 이 다음, 이거, 이걸 먹어. 다음 거 있잖아. 너 그거 먹고.
아, 감?
네.
감 내버렸어.
다음 문제.
맛이 이상해?
연습 문제 육. 흙의 활로를 모두 막아보세요.
맛있어. 먹을래?
음, 너, 너 맛없으면 안 먹잖아.
이건 버릴래? 난 버릴래.
맛이 없어서. 바나나 먹어, 바나나.
바나나가 있어?
엄마,
바나나 줄까?
그거 맛이 안 들었다, 할머니가. 너무 안 익어서 뜨뜨름한가 봐.
다음 문제.
응.
연습 문제 칠. 흙의 활로를 모두 막아보세요.
배, 배 줄까? 아니, 먹어.
엄마, 엄마 양장피도 드세요.
야, 엄마, 야.
배 줘? 아, 그냥 말해.
내가 고민해.
심하려?
아니,
응.
다음 문제. 연습 문제 팔.
알았어. 저기 가서 바로, 바로 시작하는 거 먹는데.
흙의 활로를 모두 막아보세요.
아.
아, 밤을 시작하는 거 봐.
한참 생각했다, 야. 바로 시작하는 게 뭔가.
다음 문제. 연습 문제 구.
어머나.
흙의 활로를 모두 막아보세요.
응? 아이고, 강아지가.
응.
마티야 사람이 많더라고요.
다음 문제.
어.
나 이 소리가 다 들리는 거 아니야?
연습 문제 십. 흙의 활로를 모두 막아보세요.
아니 뭐 이렇게 꼭 따먹.
아니, 식혜도 있는데 이거 사왔니? 식혜도 한 병 있잖아.
엄마, 김서방이 소화가 안 된다 그래서 내가 사왔어. 응.
다음 문제.
찌고 식혜도 먹어.
연습 문제 십일. 흙의 활로를 모두 막아보세요.
들고 먹을래?
아니.
어떻게 먹어? 안 지고.
잘라줘.
아.
다음 문제. 연습 문제 십이.
바나나 먹.
음.
흙의 활로를 모두 막아보세요.
이거 바나나, 바나나
음. 이거에서 먹을래. 잘라줄게.
언제 주는 거.
그냥 먹지 마.
뭐, 뭐 어떻게 해야 돼?
잘라, 잘라. 여기다 놓을게.
음.
그래서 한번 먹어볼래.
괜찮아?
어.
충전기는 저거랑 똑같이 써도 되나?
어, 모르겠어.
똑같겠죠?
응.
아이폰 아니면 거의 똑같다.
어.
마지막입니다.
아이폰은 하여튼
다음 장으로 넘어가시겠습니까?
응.
아버지 그거 아이폰 쓰는 동안 충전기도 몇 개 샀어요.
취소하겠습니다.
그렇게 잘 고장나네.
자, 오늘은 어, 일 장 돌의 활로를 알아보았는데요.
왜 그런지 몰라. 일부러 그러는 것 같아. 어, 많이 쓰게 하려고.
내 젓가락으로 찍어 먹.
자, 그러면 검토해
음.
되게
몇 개를
볼까요?
엄마
샀는지 몰라.
바나나가 되게 쫄깃쫄깃한가 보다.
젓가락으로 찍어 먹.
어,
그러게요.
어.
이렇게 안에는
어머니 이거는 그냥 여기다 버리는 거죠?
엄마는 젓가락으로 찍어
이거 저기 음식물
어.
먹을래.
더 먹어.
이렇게.
젓가락으로.
아이고.
고모도 찍어.
이렇게 흙의 활로를
찍어서 먹어. 자.
어.
막았습니다.
아유 잘하네.
포크로 찍어야 될 것 같다. 자, 빠진다.
아, 너무 길지?
엄마, 근데 이렇게 삥 돌,
포크가 없네.
음, 포크 하나 주세요.
돌려도 될 것 같, 안 되네?
응, 포크가 없다, 야, 아가야.
음, 너 저거 먹은 걸로 먹으라 해.
어, 이거 뭐야?
이거 엄마가 이거 깨끗해.
이거, 응, 엄마 거래.
이거는. 이거 여기 있다 포크. 응. 아 됐다. 먹어. 다 먹은 거야?
정답!
은경이 의외로 까칠한데?
그러게, 오래 가네? 안 그런데?
포크로 먹어 그랬더니 그냥 가더라.
먹겠어. 우린이 시킨 대로 해야지.
아, 아니 다 접어서 먹더라고. 다 이제 다 손으로 잡고 먹으면 자기만 못하게 하면 되지.
음, 그래. 좀 가르쳐야 돼, 근데.
음.
암만 해도 안 된다. 아유, 참.
은경이는 화났대. 피자 손으로 먹는.
이건 짭짤하다. 먹어봤어, 이거?
예, 먹어봤어요.
짭짤해요?
음.
겉절이요? 이거 다 짜게 하지 뭐 다.
짤 입에 짝짝 붙거든. 짭짤해야지.
오면서 이제 저기서 저 차에서 그거 그 뭐지 라디오쇼인가 라디오스타?
응,
저 김국진이랑 김구라 나오는 거 있잖아요.
응, 어, 어, 어.
어, 그거 몇 명 초대해서 하는데 거기 그, 그 뚱뚱한 애들 있잖아요.
이거 동영상 보고 싶.
먹방하는 애들. 김준현, 문세윤 또 뭐 한 명 그다음에 여자애 또 아, 아시죠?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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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뚱뚱한 어, 좀 귀엽게 생긴.
응, 응, 응.
아, 그걸 보셨어요? 그 프로를?
옛날에 한번 봤어.
어, 왜 이렇게 웃겨요?
코미디언들이 있는 거 오죽하겠어.
그러네. 근데 이렇게 모르겠어.
응,
남이 남이 이런 거는 그렇게 뭐 저기 하는데 내가 그렇게 저기 하면 너무 불편할 것 같아요.
응. 그쵸.
이게 생활이.
응. 아, 김준현 걔는 너무 음식을 사랑하는 것 같아.
그 철학가 나왔대요. 그래서 그런 맛을 표현할 때 되게 철학적인 오묘한 표현을 쓴대요.
오,
뭐 어떻게 달, 달다, 어떻게 뭐 어떻다 이런 말.
어, 어.
그래서 이렇게 준영 보는 때마다 음, 저도 캘캘대고 웃어요.
걔가 국수 먹는 거 보면 진짜, 어, 빨려 들어가는 것 같아.
본연의 그거 다 하는 거죠.
응.
그렇게 먹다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배, 배 터져 죽.
아, 그니까. 어, 어, 어.
예, 막 너무 무섭잖아요.
우리 사마귀처럼?
우리 사랑하지.
그래, 우리 사마귀도 배 터져 죽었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